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유리호프스가 꽃이 이렇게 만개를 했어요. 한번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상당히 항아리 다 심어서 멋지게 커나가고 있는 유리호프스예요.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요. 또 어, 저 마당에 있지만 제가 어저께서 알았어요. 어제 아는 동생이 와가지고 애니시다를 하나 선물로 가져왔어요. 저하고 같이 샀다는데 저는 다 없어진 걸 보면 불에 타서 다 없어졌던 거예요. 그거를 기억을 못하고 있었는데 동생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함께 샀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에 그 동생하고 돌아다 보니까 무늬 후룩스 그게 엄청나게 예쁘게 펴 있는데 제가 못 봤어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멋지죠? 무늬 후룩스예요. 제가 이름도 잃어버릴까봐 써붙였는데 이렇게 너무 멋진 이 무늬가 겨울 동안에 새순이 나오는데 붉은 톤을 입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추위에 그 아이들이 다 가버리고 나서 새로 순을 올렸어요. 새로 순을 올렸는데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또 올리네요. 그리고 또 역시 꽃도 상당히 멋지게 피워주고 있고요. 여기 또 꽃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장구채 롤리팜이에요. 제가 야생화집을 놀러 갔더니 색상이 얘보다 조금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못 샀나 보다 했어요. 근데 색상이 이렇게 어, 짙은 색깔로 나와서 그런 생각을 접었답니다. 이게 두 포트 사서 이렇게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겨 가지고 키우는 중인데 두 포트가 이렇게 잘 커 가지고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또 이쪽에는요, 얘는 철푸날인데 작년에 씨 떨어져서 나네 이렇게 옮겨 심었어요. 너무 작은 화분에다 옮겨 심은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네요. 다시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꽃대는 이제 이렇게 짜쪽하게 나오면 꽃대를 몰고 나오거든요. 조금 있으면 해가 나니까 베들레헴 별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꽃에 반해서 제가 베들레헴 별을 데려왔는데 작년에는 꽃을 못 보고 수난을 당했었죠. 헐떡이는 두 포트를 여기다 이렇게 두 포기를 심어 놨는데요. 한 나무에서 꽃이 한 대밖에 안 나왔어요. 이 아이들도 땅에다 심으면 상당히 세력 좋게 커나갈 텐데 그거는 못하고 있네요.
여기 너도부추 무늬종입니다. 무늬종 이렇게 사서 심었더니 엄청나게 꽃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이 많이 폈죠? 또 이쪽에는 어, 무지 무늬부추인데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받았는데 저렇게 작아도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포기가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인디안 앵초, 인디안 추장님이 쓰고 다니는 모자 같다고 해서 인디안 앵초라는 이름이 붙었죠. 이렇게 많이 피고 있어요. 또 이 밑에는 색상이 조금 옅은 아이도 이렇게 피고 있어요. 보기에는 어, 이 짙은 색상이 더 눈에 띄죠. 이렇게 해서 인디안 앵초 꽃핀 걸 보여드렸고요. 어, 저쪽 담장에는 우리 토종 으아리가 꽃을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꽃봉오리도 많이 나와 있고 지금 막 피어나는 시작을 했고 많이 피고 있어요. 이 으아리 흰색은 우리나라 산에 가도 있는 토종 으아리입니다. 제가 캐다가 심어서 키운 지가 얘도 엄청 오래된 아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나눔도 했고 그렇답니다. 저쪽 보세요. 찔레를, 찔레 장미를 심어서 저쪽으로 올리는데 꽃이 피면 엄청 하겠죠? 풍성하게 꽃이 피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분꽃나무를 제가 아는 언니한테 어, 한 나무, 한 나무라고 해도 어마어마한 포기를 가진, 가지를 가진 분꽃나무를 제가 얻어왔었어요. 그 나무가 뿌리가 양쪽으로 풍성하게 났길래 톱으로 반을 잘랐어요. 여기 자른데 보이시죠? 이렇게 잘라서 두 화분을 만들었는데요. 얘네들이 아직까지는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 꽃봉오리도 하나 이렇게 나와서 피고 있습니다. 향기도 좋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여러 종류들이 크고 있습니다. 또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청주메주였습니다.